IT전에서 출전도 했었고 골도 넣었었고요.
예. 대각선 찔러 넣어줍니다. 감각적인 패스 안쪽에서 찬!
야, 이거 그대로 빠져나가는데요. 들어갔습니다.
선취골.
그러나 네, 기가 올라갔네요.
네. 자, 구라타슈 선수가 A매치 3경기 연속골을 성공할 뻔했는데요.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볼까요? 앞서 있었네요. 네.
예. 골을 허용하기도 했습니다만 또 참 많은 선방을 보여줬었던 이영재 골키퍼.
마이콩의 아웃 프론트 슈팅도 기억나고요.
네. 라인 하나 있던 그 라인을 뚫어냈던 마이콘입니다.
아, 이거 괜찮은데요? 자, 이거 잘 안고 들어갔고요.
박스 안쪽으로 접근이 되다가 넘어졌어요. 주심의 선택!
그대로 가네요.
주심!
그대로 가요.
공을 건드렸다고 판정을 하네요.
자, 이런 한방들이 있어요. 지금도 미드필드에서 다이렉트로 김유성에게 연결됐는데 잘 돌아떴고요. 등 잘 졌고요.
쇼지겐이 김유성을 타이트하게 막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높게 뜬 공 헤딩 걷어냅니다. 세컨 볼 슈팅!
바로 갔어요. 이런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거! 오호, 네!
골키퍼 선방! 나카무라 고스케!
자, 일본이 갖고 갈 수 있는 불안 요소, 반대로 북한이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긍정 요소, 이런 의외성이거든요. 세컨 볼 상황에 슈팅이 빗맞았는데 이게 또 기가 막힌 패스로 연결이 됐고요.
네.
반응도 생각보다 좋았어요. 선수들의 경쟁 밀도가 사실 본인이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을 했대요.
아, 그렇군요. 좋은 턴 동작을 보여줬고요. 찔러넣어줘요.
나이스 패스예요.
박스 안쪽에서 멈춰섭니다.
그대로 가요. 가운데 숫자가 좀 부족한데요. 네.
골키퍼 맞고 뒤로 헤더!
뒤쪽! 네.
잡아냅니다. 나카무라 고스케.
자, 어느 순간, 네, 어느 순간 리영직이 뛰어나왔습니다.
이영직의 헤딩까지.
이 패스 온사이드 상황이었고요. 가운데 서포트가 부족했던 상황인데 이거 그냥 갖다 댔거든요.
네.
고스케 골키퍼의 펀치도 하고 최전방 페널티 깊게 고바야시와 가나자키무가 배치가 돼 있는데 이 거리가 조금 있어요. 예, 이 거리가 조금 있어서 지금보다 볼 점유율을 갖고 플레이하는 존을 한 5m 정도만 끌어올린다면은 더 세밀한 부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왼쪽 측면 리턴 이어받았어요.
이거 좋죠. 이거 좋아요.
그리고 올라옵니다.
이거 좋아요. 아, 네.
헤더! 가나자키무의 헤딩.
네, 지금 그 거리가 좀 나왔습니다. 지금 2선과 1선 간의 거리를 조금 더 밀도 있게 높이면 이런 컨비네이션들이 굉장히 잘 보냈던 선수들이에요. 스기모토 켄유 같은 선수들. 근데 아깝죠.
가나자키무 왼쪽 측면에서 낮고 빠르게 슈팅!
오이구네.
어느새 다카하기가 박스 안쪽에 침투해 있습니다.
오른쪽보다는 왼쪽 측면에서 콤비네이션에 의한 공격이 많이 나.
좋아했습니다.
그 경기 정말 재밌었어요, 사실.
아, 재밌었어요.
예.
네, 근데 아무래도 차이가 좀 많이 났었죠.
왼쪽 측면입니다. 얼리 크로스 박스 안쪽에서 멈춰뒀어요. 뒤로 흘려보냅니다.
자, 하나 나오는데요.
아키정면 슛!
네. 자, 이런 의외성이죠. 심현진의 오른발.
오른쪽 왼쪽 측면에서 공을 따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박스 안쪽 확인 올라와요.
네.
헤딩! 골키퍼 쳐냅니다.
야, 지금 크로스에 연결될 수 있는 선수가 가운데 딱 하나밖에 없었는데.
네.
재빠르게 맞아요.
따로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선수들마다 선호하는 볼이 다릅니다.
박스 안쪽으로 떨어뜨려 놨고요.
이거 찬스예요.
정면에서 밀어줍니다. 여전히 박스 안쪽 약간 뒤로 슛!
바로 한번! 와, 네.
리영직.
자, 오히려 페널티 area까지 볼이 투입된 이후에 그 상황 이후에 볼 지키는 능력, 거기서 슈팅 생산력까지 나오는 능력. 후반에 북한이 났습니다.
세네 차례의 패스가 왼쪽에서 강국철 얼리 크로스 길어요.
좋아요!
헤더!
어후, 네.
선방! 나카무라 고스케.
얼리 크로스가 아주 좋은 포인트에 잘 들어갔는데 뭐 느리라면 나오겠지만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정일관의 헤딩 슈팅.
네. 맞는 순간 포인트가 그렇게 정확히 맞진 않았네요.
네.
좀 앞서 있었던, 어깨에 <laughs> 맞았어요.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던 나카무라 이번에도 뒷공간 침투를 노리는데요. 박명성의 헤딩. 세컨 볼 받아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박명성!
찬스죠? 넘어가네요.
높게!
네.
높게 뜹니다.
아, 오늘 경기 가장, 가장 결정적인 찬스였었는데요.
땅을 치는 박명성. 0대 0의 균형이 이번에는 깨질 뻔했습니다.
잘 파고들었어요. 네, 여기서 일단 공중볼 경합 이겨낸 다음에 추가적인 상황에서 퍼스트 터치까지 아주 좋았었는데요. 10번 위치라는 게 결국에는 굉장히 공격이나 수비 모두에게 예민한 부분이고.
예. 아웃 프론트 패스 박스 안쪽에서 슛!
오, 네, 이거 슈퍼 세이브네.
더블 선방! 슈퍼 세이브입니다. 고스케.
자, 지금 정일관은 잡혔다고 좀 심판에게 어필을 하는데요.
예. 아베. 짧은 패스 돌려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올라왔어요. 헤더!
아, 좋아요, 네. 리명국.
리명국! 가와마타 겐고의 헤딩. 리명국의 선방이 나옵니다.
이런 게 회심의 헤더 아닙니까? 아, 지금 리명국 골키퍼가 뻗는 타이밍이 약간 늦었나 싶다.
아베 히로유키 왼쪽 측면 가와마타 겐고 먼 포스트 높게 떴습니다. 헤딩 세컨 볼 슛!
자, 이거 찬스인데요. 골!
골!
이데구치 요스케! 일본이 추가 시간 한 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 1대0.
자, 꾸준히 파고들었던 왼쪽 측면에서의 사이드 플레이. 그래서 크로스에 의한 득점이 만들어지네요. 이명국 골키퍼, 네.
이데구치 요스케,
아주 지금 동료 수비수들에게 무섭게 지금, 네, 일가를 뿜는데요.
1996년생 이 어린 미드필더가 일본을 무승부 위기에서 구해내고 있습니다.
잘 만든 골이네요. 아주 잘 만든 골입니다. 네, 앞에서 또 굴절이 있었군요.
그렇네요. 예.
네. 이명국 골키퍼가 화를 낸 이유가 있었고요. 지금 크로스 이후에.